안녕하세요, 김주형입니다. 이천이십 년입니다. 그 유튜브 영상을 몇 개 테스트 겸 만들었는데 그게 그렇게 마음에 안 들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다시 찍기를 진짜 수차례, 수십 차례 찍어가면서 좀 마음에 드는 영상 몇 개 건지지 못했는데 준비는 돼 있었, 돼 있었었는데 언제 할까 언제 할까 그러다가 뭐 아주 조심스럽게 그 이천이십 년 새해에 그 유튜브를 시작하는데 어, 그래도 제가 골프 친 지 이제 사십 년 됐으니 어떻게 보면은 어떤 한 분야의 쟁이 같은 골프 사십 년 차 쟁이의 그 입장에서 본 골프, 그 다음에 이마만치 살아보니 또 이마만치 쳐보니 어, 골프란 좀 약간 이런 게 아닌가 싶은 것들, 그 다음에 방송에서는 하지 못했었던 말들도 여기서는 좀 쉽게 할 수 있고, 쉽지는 않죠. 물론 신경 써서 하지만 그래도 좀, 어, 편하게 쉽게 좀 해보려고 해서 좀 자유롭게 이렇게 유튜브를 한번 찍어보려고 지금 하는데요. 일단 기본적인 거부터 한번 해볼게요. 제가 무슨 뭐 스윙 영상이나 이런 거 워낙에 잘생기고 또 스윙 좋은 사람들이 많이 올리다 보니까 저는 그냥 뭐 기본적인 거부터 우리가 잊고 등한시하고 좀 배제했었던 것들을 차곡차곡, 그리고 또 이거를 유튜브를 하나만 올리는 게 아니라 쭉 올리다 보면 여러 편이 되는데, 어, 순서대로 봤을 때 처음부터 이렇게 쭉 봤을 때 이렇게 다시 한번 자기 골프를 돌아볼 수 있는, 어, 그런 자료를 좀 올려보고자 일단 기본적인 것부터 한번 올려볼게요. 어, 골프를 치는데 충족시켜줘야 될 세 가지 조건이 있어요. 이거는 뭐 누가 뭐라 그래도 더 많지도 않고 그냥 딱 세 가지로 나누는데, 첫 번째가 이제 신체적 조건, 그 다음에 두 번째가 기술적 조건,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장비적입니다. 장비적 조건입니다. 그러면 이건 어, 얼마나 중요한 거냐면요. 신체적으로 멀쩡하고 기술도 있는데 칠 줄도 안 돼 장비가 없으면 못 치는 거고, 그리고 몸도 멀쩡하고 장비도 있는데 칠 줄 모르면 못 치는 거고, 칠 줄도 알고 장비도 있는데 몸이 좋지 않거나 아니면 이상이 있으면 못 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이 세 가지가 동시에 충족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갖다 이제 레벨로 한번 따져볼게요. 레벨로, 레벨로 봤을 때, 어, 레벨 제일 높은 게 십이다. 그 다음에 제일 낮은 게 일이다 했을 때 이렇게 나눠서, 나눠서 그러면은 신체적인 조건이 가령 오인데 레벨이 기술을 육짜리 레벨의 기술을 쓰려고 그러면은 좀 무리가 가는 거고, 거기다 장비도 칠짜리 장비를 쓰려고 하면은 이거는 아주 힘든 곡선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반대로 신체적으로 어느 정도 뭐 칠이나 팔 정도 수준의 레벨인데 기술은 뭐 칠짜리나 육짜리를 쓰거나 아니면은 장비는 뭐 유-, 육이나 오짜리를 쓰게 돼서 곡선이 이렇게 그래프가 이렇게 나온다면은 치기 쉬운 거죠.
어렸을 때 이제 태릉 선수촌에 가가지고 이제 그 단련장에서 체력 그 훈련을 할 때 거기 아주 크게 써 있습니다. 선체력 후 기술이라고. 근데 선체력 후 기술 너무 무식해 보이잖아요. 그게 막 말하자면은 막 좀 과학적이어야 되는데 우리나라 스포츠가 과거에 굉장히 헤매였던 것들 중에 하나가 우리를 가르치는 사람들이 굉장히 과학적이라고 말만 하지만 사실은 경험적인 게 되게 많았던 거죠. 근데 그것마저도 우리가 무시할 필요가 없고 굉장히 그 사람들의 말을 귀 기울여 듣고 하긴 했지만 더 안타까운 거는 그때 우리가 정말 그 사람들 말을 완전하게 믿었어야 된다는 거죠. 실제로 그래요. 신체적 피지컬이 좋지 않으면 좋은 기술도 못 쓰고 좋은 장비도 못 써요. 그만큼 우리는 이제 신체적으로 이제 중요한 것들이 많이 여기 포함되어 있는데도 기술적인 걸 자꾸 바라보고 있거나 아니면 골프채를 장비를 자꾸 바꾼다거나 이런 경향이 되게 많죠. 그렇다면 여기서 하나 이제 설명을 드리고 싶은 건 골프를 치는데 가장 많이 쓰는 근육이 세 가지가 있는데 가장 많이 쓰는 근육을 뭐 테스트를 해보니, 해보니 이제 광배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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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대둔근. 어, 이거 볼펜이 이거 볼펜이 씨, 돈이 없어서 볼펜 좋은 거 없어. 대둔근, 그 다음에 외복사근, 외복, 아 죄송합니다. 이거 엔지인가? <laughs> 이해해 주시고요. 광배근, 대둔근, 외복사근을 많이 쓰는데 요것만 봤을 때도 보면 광배근은 약간 등 쪽에 있잖아요. 그리고 또 대둔근은 이제 엉덩이 쪽에 있는 거고 외복사근은 약간 그 코어 쪽에 있는 건데, 그럼 역시나 몸의 중간에 이게 그 골프 스윙을 하는데 많이 쓴다고 하는 건 이건 이걸 대단히 잘 이용하고 이거를 공을 치는 게 아니라 이게 얼마나 잘 버티느냐, 이게 얼마나 탄탄한가에 따라서 내가 할 수 있는 이제 스윙의 그 질적인 차이가 크게 나타나는 거죠. 광배근을 사용하지 못하는 스윙을 해서도 안 되고 광배근이 직접 연결은 아니어도 어느 정도 광배근을 쓸 수 있는 스윙을 해야 되고, 그거는 이제 차차 설명을 드리겠지만 대둔근도 역시나 우리가 몸을 한번, 물론 무릎도 굽히지만 사실은 그 다리와 상체를 봤을 때는 엉덩이가 뒤로 빠지면서 이렇게 딱 꺾이잖아요. 그쪽 부분이니까 여기도 튼튼해야겠죠. 그다음 외복사근은 우리가 좌우로 움직이는데 어, 왼쪽 팔과 오른쪽 다리 아니면 오른쪽 팔과 왼쪽 다리가 이런 X자로 돼 있잖아요. 근데 대각선으로 돼 있고, 그런 것들을 사실은 연결시켜 줄 수 있는 게 이 복근 쪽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이 코어를 통해서 무슨 큰 힘을 내는 게 아니라 그 뭐 가장 멀리 있는 부분들을 신체에서 그런 것들을 잘 연결시켜 줄 수 있는 게 아무래도 이 코어 쪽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어, 스윙을 구성하는 스윙을 구성하는 은 세, 아유, 글씨가 이거 이게 제가 지금 카메라를 보면서 했더니 이렇게 쓰네. <laughs> 아, 공부를 안 해서 그런 게 아니라 세 가지 운동. 제가 이걸 직접 보지 않고 카메라를 보면서 봐서 그런 거 용서해 주세요. 어, 세 가지 운동이 있어요. 첫 번째가 지렛대 운동, 운동. 그 다음이 회전 운동, 그 다음이 회전축 운동. 근데 이게 중요한 거는 이거 말고 뭐 다섯 가지, 여섯 가지 뭐 더 운동이 더 많다고 얘기할 수도 있어요. 제 이야기는 어디까지나 제 이야기입니다. 그냥 골프 사십 년 쳤고 엉터리로 치지 않고 정식으로 뭐 이렇게 코스를 다 밟아가면서 쳤던 한 사람으로서, 그리고 더 중요한 골프를 사랑하는 하-, 그 골프인으로서 설명하는데, 지렛대 운동은 이제 그 여기서 이제 지렛대는 이제 그 스윙하는 데 있어서 몸에 지렛대가 뭐냐고 물어보면은 엉뚱한 얘기를 많이 하는데, 이 지렛대란 개념이 없는데, 지렛대는 내 왼팔이 어깨서부터 팔꿈치까지, 팔꿈치부터 손까지가 두 개의 지렛대가 되고, 그 다음에 클럽 샤프트까지 해서 세 개의 지렛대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회전 운동은 몸이 이제 회전하는 건데, 저는 요걸 조금 알차게, 알차게가 아니라 조금 좀 세분화 시켰어요. 어떻게 했냐면은, 어, 클럽 헤드, 클럽 헤드가 이렇게 있으면 클럽 헤드도 양쪽으로 돌잖아요. 이렇게요. 이게 드라이버가 클럽 헤드라고 치면 일루도 돌고 일루도 돌고, 그래서 클럽 헤드의 회전도 있고, 그 다음에 손의 회전도 있고, 손이 이렇게도 돌고 이렇게도 돌고, 그 다음에 팔도 이렇게 비틀어지는 회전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이렇게 해서 다섯 가지 회전을 얘기를 했는데, 몸통 회전 하나로만 하면서 나머지 회전들을 다 잠가 놓은 상태에서 몸 회전 하나로만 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그래서 잘 안 되는 거거든요. 헤드 스피드를 낼 수가 없는 거죠. 그건 이제 body turn을 주장하는 것들이 정확하게 body turn을 이해하지 못하고, 아, body turn 그러면 몸에다 팔도 다 붙여놓고 손목도 잠그고 클럽 헤드도 안 움직이게 해놓고 몸통 회전 하나로만 하니까, 회전을 하나만 쓰니까는 아무래도, 어, 속도도 안 나고 되게 어렵게 치게 되는 거죠. 그리고 회전축 운동은 이제 이걸 갖다 피봇이라고 하는데요. 피봇은 이제 회전축 운동이라고 그러는데, 이거는 회전을 하는 데 있어서 이게 뭐 예를 들어서 그냥 움직이지 않고 고정된 축을 갖다 axis라고 하고, 그다음에 회전축, 축을 두고서 회전하는 것, 그다음에 회전을 하면서 축이 생기는 것, 이걸 갖다 피봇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가령 농구 선수들이 왼다리나 오른다리 하나를 붙여놓고 왼다리를 붙인 경우에 오른다리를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회전을 하는 부분을 이제 피봇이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이 피벗은 내 스윙이 동그랗지 않고 피벗을 하게 되면은 중심이 양쪽으로 이렇게 움직이기 때문에, 중심이요, 가운데서 움직이기 때문에 일로 왔다 일로 왔다 하기 때문에 회, 원이 동그래지지 않고 이렇게 타원형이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럼 이 타원형이 되는 스윙은 타원형이 되는 스윙은 아무래도 여기 이 밑에 최저점이 조금 더, 더 길게는 안 가지만 이렇게 가파르게 치는 문제 때문에 골프를 못 치는 경우, 어, 미스샷이 나오는 경우, 그 다음에 그것 때문에 뭐 여러 가지 이제 그 손해를 보는 경우가 많은데, 이렇게 좀 완만하게 다니는 것이 아무래도 훨씬 더 좋거든요. 그래서 이 피봇을 이제 무시할 수는 없죠. 물론 그 자리에서 스윙하는 것도 얼마든지 잘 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거에 앞서서 하나 설명을 빼먹은 것 같아서 보는데, 골프를 치려면 충족시켜줘야 될 세 가지 조건 중에 이제 피지컬이 있고 메커니즘이 있고 equipment가 있는데, 자, 이 뭐 스펠 다 적을 수 있는데 이 빨리 해야 돼서 안 적는 거니까 무시하지 마시고, 자, 기술적인 거 이제 메커니즘에는요, 여기 메커니즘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메커니즘은요, 아유, 스윙적인 게 있고 그 다음에 어, 타법적인 게 있어요. 타법적인 게 있어요. 그러면 이 스윙적인 거는 스윙이 아무리 좋아도 우승을 못하는 사람이 있고요. 스윙이 좋지 않은데도 우승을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럼 뭐 숏게임하고는 상관없이 숏게임은 둘 다 잘한다고 쳤을 때도 그건 뭐냐면 타법이 중요한 거예요. 공을 어떻게 치느냐, 스윙만 맨날 그림같이 좋으냐, 이런 각도 같은 거 재가면서, 아니면 이 타법, 공을 얼마나 탁탁 차, 찰지게 칠 수 있느냐. 스윙이 좋지 않아도 그 타법이 좋은 사람이 있죠. 이 스윙하고 타법을 연결시켜 주는 게 있어요. 이 두 가지를. 이게 뭐냐면 바로 멘탈입니다. 좋은 멘탈을 가졌을 때 좋은 타법이 나오는 거죠. 거침없는 타법을 위해서는 좋은 멘탈을 가져야 하고, 그러면 스윙이 나빠도 된다가 아니라 내가 스윙을 조금 고친다는 거는 내 멘탈에 도움을 주자라는 거죠. 내가 스윙이 좋아짐으로써 내가 치는 모습을 남들이 봤을 때 아, 좋다고 칭찬, 사람들이 와, 스윙이 너무 좋네요, 이런 칭찬을 들으면서 자기가 우쭐하는 게 아니라 거기서 자신감도 또 생겨나고 그러잖아요. 이제 이 기술적인 부분에는 이 스윙적인 것과 타법적인 게 있는데, 여기 이거를 연결시켜 준 건 멘탈이라는 거죠. 이건 매우 중요한 거니까요. 사실 멘탈이 골프의 구십구 퍼센트입니다. 뭐 여기에 대해서는 더 이상 뭐 할 말도 없고 사실은 그냥 딱 단정을 지을 수 있죠. 백 퍼센트라고 얘기하고 싶지만 또 반대 또 의견을 또 가지고 계신 분들도 있으니까. 자, 그렇다면은 우리가 지렛대 운동, 회전 운동, 회전축 운동을 하는 데 있어서 음, 어떻게 하면은 회전축 운동을 잘하나, 어떻게 하면은 회전 운동을 잘하나를 떠나서 지렛대 운동을 잘 하고 있나를 봅시다.
지렛대 운동은 어디까지나 팔로 하는 스윙이잖아요. 그럼 내 팔의 스윙이 얼마나 좋은가를 보는 거죠. 내 팔이 지금 내가 원하는 대로 잘 움직이고 있는가를 봐야죠. 그걸 보지 않고 회전이 잘 되는가, 회전축이 어떤가를 보기에는, 물론 이것도 다 관계가 있지만 가장 첫 번째로 중요한 건 지렛대 운동입니다. 좋은 지렛대 운동을 가짐으로써 그 좋은 지렛대 운동을 몸에다가 갖다 연결시켜서 좋은 회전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좋은 회전과 좋은 지렛대 운동을 조금 더 돋보이게 할 수 있고 더 완벽하게 만들 수 있는 게 회전축 운동이라는 거죠. 그래서 뭐 회전을 잘하네, 무슨 뭐 밸런스가 좋다 어쩌다 이런 것도 무, 뭐 그렇게 뭐 이렇게 뒷전으로 할 수 없는 그렇게 중요한 것들이지만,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역시나 지렛대 운동입니다. 그럼 여기서 지렛대는 왼팔이라고 했죠? 왼팔, 왼팔. 그러면은 오른팔은 무엇이냐? 오른팔은 지지대입니다. 오른팔이 왼팔 지렛대를 얼마나 잘 지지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좋은 스윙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가령 왼팔로 스윙을 해보라고 그러면 누구나 다 좋은 스윙을 할 수 있는데, 음, 다 비슷한 스윙을 하게 되죠. 그런데 왜 오른팔을 거기다 갖다가 붙이면은 스윙들이 다 달라지냐는 거죠. 그건 각자 오른팔을 자기 멋대로 쓰고 있기 때문이죠. 가령 골프 치는데 골프가 우리가 왼쪽으로, 왼쪽으로 회전하잖아요. 그쵸? 왼쪽으로 회전하면서 스윙 레프트라고 하고, 왼쪽으로 스윙 회전을 하면서 스윙을 하는데, 여기서 어, 야구 선수가 오른손으로 공을 던지는데 왼팔을 쓸까요? 안 쓸까요? 왼팔로 내가 어디로 던지고자 아니면 어떤 걸 하겠다라는 의지가 왼팔이 리드가 되면서 왼팔도 사용을 한다는 거죠. 그게 이제 밸런스를 잡는 역할도 할 수가 있지만, 그런데 오른손으로 던지는 그 피처들이, 투수들이 왼팔을 사용하는데, 그런 사람들도 우린 왼팔로 골프를 쳐야 되는데, 왼팔 위주로 공을 쳐야 되는데 왼팔을 잘 사용하지 못하고 오른팔을만 사용해서 문제가 많이 되는 거죠. 오른팔도 아니고 오른손을 많이 사용하죠. 일단 기본적인 거를 조금씩 이렇게 설명해 볼 텐데요. 이건 테스트 버전이니까 여러분들의 반응을 보고서 어, 또 궁금하신 거나 아니면은 그런 걸 올려주시면 거기에 대해서 뭐 구독도 필요 없고 좋아요도 필요 없습니다. 그냥 그 제가 하나 남겨놓고 같이 공유하는 같은 골프인으로서, 다들 골프 사랑하시니까 이걸 보겠죠. 그런 사람으로서 우리 또 후배들도 볼 수도 있고, 그래서 뭐 이렇게 올려놓는 영상들을 보시고 뭐 잘못됐다 그러면은 또, 어, 엄하게 또 지적을 정확하게 해주시면 제가 또 수정할 부분이 있겠지만, 글쎄요, 뭐 여기서 뭐 그렇게 지적할 만한 게 있진 않겠죠. 왜냐면은 서로 각자 그 생각하는 게 다르니까, 틀린 게 아니라. 근데 전 기본적으로 요렇게 그 배우고 또 요런 식으로 제가 레슨하는 방식이 요런 식으로 가서 무엇이 중요한가, 무엇이 가장 먼저인가를 먼저 이렇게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혹시나 보시고 괜찮으시면, 어, 다음 편도 또 수일 내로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